Hi everybody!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캡 보틀맨의 모든 것을 아는 사나이
V V V V.
자, 이번에 리뷰해볼 보틀맨 피규어는요, 바로 인생 직진 해적왕 스컬 피스톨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타입의 스컬 피스톨의 일명은 포격 해적으로 입체감이 드는 졸리 로저 마크가 새긴 해적 모자풍 head armor에 미끄러지지 않는 양손잡이 트리거, 그리고 떨림없이 보정하는 풋을 갖췄습니다. Hold part는 심플한 plain이지만 앞으로 직진하는 데 도와주는 쇼트 배럴 포 장착, head cap 시 푸른 스컬 피스톨 마크가 쫙! 난 너희들과 다르다! 변화구 없는 인생 직진 파트, 이것이 쇼트 배럴 포! 상쾌하게 뚫어주는 게 장점이지만 하나의 단점은 슛 쏠 때 bullet cap 시 좌우로 변화구가 생겨요. 변화구 없이 앞으로 직진하기 위해선 엄청난 노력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해가 좀 되셨더라도 좋아요를 눌러줍시다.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리고 댓글도 건전한 댓글만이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죠? 앞으로는 다음 보틀맨 피규어가 올지 기대됩니다. 다음 이 시간에 봐요. Cause you can 보틀맨 in 보틀맨.